자, 찍히고 있나? 다정한 남자입니다. 영상 찍어주고 우리 민돌띠가 찍을 거예요. 이번 영상에는 저희 매장에 있는 파충류들 이제 특식을 만들어 줄 건데, 오늘 너무 고마운 선물을 받았어요. 진짜 이런 선물 주시는 분들 별로 없는데요. 자, 바로 이제 건조 바퀴벌레하고 이제 mealworm을 또 선물로 받았습니다. 여기 있는 것들을 이제 파충류한테 먹이로 줄 건데요. 이걸 그냥 줘서 쓰냐? 안 되죠. 파충류들도 입맛이 고급이에요. 이런 것들 그냥 줘봤자 그냥 맨날 먹는 거잖아요. 이런 거요. 워낙 무슨 맛이 있겠어요. 이런 거 소형이나 먹지.
왜?
자, <laughs> 오케이.
아니, 왜 던?
자, 이 바퀴벌레하고 mealworm을 이제 그냥 줘봤자 어차피 잘 안 먹을 테니까, 이 파충류들이 저희 매장에 있는 애들이 워낙 좋은 것만 먹다 보니까 입맛이 또 너무 고급이 됐어요. 그래서 이걸 애들이 다 잘 먹을 수 있도록 좋은 음식을 만들어 줄 건데요. 바로 이제 파충류 이제 바퀴벌레 바를 만들 거예요. 자, 거기에 필요한 재료 일단 바나나. 생각외로 다 이 도마뱀들은요, 이 바나나를 좋아하는 애들이 많아요. 자, 이 바나나를 까가지고요. 자, 이쁘게 잘 까졌어요. 저도 한 입 먹고 나머지를 이거를 이 믹서기에 넣어주는 거예요. 도마뱀들 워낙에 이것저것 다 잘 주워 먹잖아요. 말 넣어줬으면 이걸로 되냐? 이 mealworm을 넣어야죠. 이 건조 mealworm을 많이 넣는 편이긴 한데요. 생미럼이 좀 더 좋겠죠? 이 생미럼도 좀 넣어주는 거예요. 이 mealworm은 식용곤충으로 만들어줘가지고요. 애들이 워낙에 잘 먹어요. 자, 넉넉하게 넣어줍니다. 자, 이 정도 넣어주고 다음으로 다 이 바퀴벌레. 아, 핀셋 어딨냐? 젓가락. 자, 습기 제거제는 갖다 버리고, 이건 왜 여기다 넣었어? 자, 건조 바퀴벌레죠? 해외에서는 이런 것들도 이제 설치류들 먹이로도 많이 쓴다는데요. 자, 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. 이런 것도 어디서 구해왔는지. 자, 바퀴벌레도 부어줘요. 이 건조 바퀴벌레 그냥 줘봤자 애들이 못 먹어요. 이 껍데기가 단단해가지고요. 결국엔 껍질밖에 없는 거거든요. 내장도 없고. 주로 곤충 표본용으로도 많이 쓰는 건데요. 그냥 일단 부어줍니다. 그리고서는 결국 갈아서 쓰면은 가루가 되겠죠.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 바로 이 푸디바이트. 한국에서 쓰는 파충류 사료 중에서요, 거의 1, 2위를 다투는 그런 사료거든요. JIF하고 더불어서. 자, 이것도 부어줘요. 이걸 넣어야지 약간 좀 덩어리처럼 응축이 되거든요. 많이 부어줄게요, 그냥. 자, 이렇게 섞어줘요. 자, 그래서 한 다음에 잘 섞이도록 비벼주고선요. 이 바퀴벌레하고 mealworm하고 섞여가지고요. 잘 믹싱이 될 거예요. 자, mealworm들도 더 챙겨주고. 그리고 이제 이걸 닫아줍니다. 자, 잘 저어지겠죠? 뺄까 이거? 아, 빼지 말자. 뺄까?
아니요.
아, 그래, 빼지 말자. 자, 이제 갈아줄게요. 자, 시작해봅니다. 자, 이제 다시 한번 더 이걸 넣어주고. 잘 안되네. 자, 바나나 잘 안 갈리네. 자, 이거 눌러줘. 재민이가 밑에 거 눌러줘, 버튼을.
그거요?
버튼 눌러.
자, 이 그지 같은 게 잘 섞였어요. 이제 완벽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이걸 이제 파충류들 먹이로 다 또 줘야 되니까요. 자, 보시면 이제 mealworm과 바퀴벌레가 잘 섞였어요. 한 마리 살아있다. 다시 걸자. 자, 이제 완성이 됐어요. 와, 제가 지금까지 맡아본 것 중에 진짜 완전 역대급 냄새가 나는데요. 이 안에 바퀴벌레와 mealworm과 그리고서 이제 그 바나나? 이게 다 섞여 있어요. 자, 이제 이걸 부어줘야죠. 이 푸디바이트 자체가 약간 좀 점성이 많은 그런 음식 중 하나거든요. 이걸 이제 부어주면요, 이게 여기서 굳게 만들어야 돼요. 자, 이걸 한번 다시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어주려나? 이게 바로 영양식이지. 이거는 아픈 사람이 먹어도 될지도 몰라.
귀찮아. 어디 아프지?
아니요, 저 너무 멀쩡한데요?
와, 소영아 왜 도망가?
너, 너 무릎 아프잖아.
아니, 무릎이 어?
어,
아프면은 먹어야지.
자, 조용히. 이게 만병통치약이야 이게. 사장님도 요즘에 흰머리가 많이 나는데 이거 먹으면은 좋아질 거야.
무거운데요? 아, 묻었어.
다 몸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, 바퀴벌레들이. 제가 유튜브로도 바퀴벌레만으로 다 지금까지 한 200만원 벌었어. 오케이. 저기 건더기도 하나 있네요. 자, 뭐야, 보기 좋아. 네, 자, 부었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이 스틱은 앞으로 한 30분 정도 여기다 보관을 하면요, 이제 서서히 굳기 시작할 거예요. 일단 냉장실에 넣어놔가지고 이 모양 그대로 다 굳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아까 전 믹싱을 했으니까요, 여기서 이제 뜨거운 물을 살짝 부어가지고 잘 섞이도록 유도를 한 다음에 이제 천천히 저어주고 있어요. 자, 이런 과정이 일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. 이게 푸디바이트 만드는 방법인데요. 이 안에 뜨거운 물도 부어주고 밖에서도 이제 좀 따뜻하게 녹여가지고요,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. 사실 이것보다 물을 더 넣어야 되는데요, 귀찮잖아요. 이 정도만 해줄게요. 그리고 이제 웬만큼 섞였으니까 이제 냉장고에 넣어 놓을 거예요. 자, 냉장고에 넣어 놓을게요. 이 밑에 있는 거는 저희 더주 매장에서 만들고 있는 이제 PB 사육장이에요. 자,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으니까요, 이렇게 2시간 있다가 꺼낼 거예요. 크리미 왕창 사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콜라는 그만 사주셔도 돼요. 이제 오줌에서 탄산 나온다 했잖아요. 자, 이게 2시간 뒤에 볼게요. 냉장고에 넣어놓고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상당히 굳었어요. 아무리 봐도 이제 소의 똥처럼 보이는데요. 이 소똥처럼 생긴 걸 이제 뒤집어 볼게요. 자, 여기다가 자, 잘 만들어졌는지 알려면은 뒤집어 봐야겠죠?
됐어. 이 걸쭉한 모양이 됐는데요. 이게 이제 어느 정도 굳혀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원하는 모양대로 근데 냄새가 쓸데없이 너무 좋아. <laughs> 원래 이런 거 냄새가 약간 좀 거지 같아야 되는데 냄새가 쓸데없이 너무 좀 구수한 냄새가 많이 나요. 자, 한번 모양대로 잘라볼게요. 자, 조금 더 굳혔어야 되나? 어우, 그래도 잘 잘리네. 스테이크 모양으로다가. 아, <laughs> 잘 잘립니다. 자, 일단 완성이 됐으니까 우리 파충류들한테 먹이로도 한번 줘봐야죠. 우리 특히 블루텅이 주면은 특히나 좋아할 만한 음식인데요. 자, 잘 완성된 이 식품을 한번 파충류한테 먹이로 줘볼게요. 자, 일단 제일 먼저 이번에 산란에 성공했던 우리 비어디한테 한번 밥을 줘볼게요. 자, 우리 비어디. 자, 여기. 자, 얘네들은 그냥 곱게 주면 안 돼. 흔들어서 줘야 돼. 아, 아유, 맛있죠? 자, 이것도 또 먹어. 잘 받아 먹죠. 자, 이렇게 만들어주면요, 이 보람차요, 애들한테 주는 재미가. 자, 여기다가 그냥 주면 안 되겠다. 약간 좀 데코레이션을 해서 줘야겠다. 자, mealworm을 살짝 얹었어요. 자, 너도 한번 먹어볼래? 자, 너는 알을 안 낳고 맨날 똥만 싸긴 해도 자, 밥 좀 먹자. 잘 받아 먹죠. 얘들한테 지금 나는 백종원이야. 자, 이 파충류 키우시는 분들이 항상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이제 곤충을 먹이다 보니까 키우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아, 이 표정 아주 인상이 더럽게, 인상은 깡패야. 이 곤충 먹는 것 때문에 많이 무서워하시는데요. 곤충 굳이 줄 필요 없어요. 이렇게 만들어가지고요. 이 젤리로 더 주면 애들이 얼마나 잘 먹어요. 이 사료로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게 파충류입니다. 그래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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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우, 맛있어. 자, 이것도 먹을래? 우리 이제 노던 블루텅인데요. 지금 쿨링에 들어갈 거예요. 이거 밥 먹고 나서 이제 한 달 뒤부터 쿨링에 들어갈 건데, 쿨링이 끝나면 이제 짝을 지어줘서 이제 결혼을 보내야죠. 아, 핀셋은 먹지 마.
코라는 반대 아니야? 신속한 되게 검은색나는
자, 아, 넌 그만 먹어라. 자, 여기. 자, 밑에 있는 블루텅도 주자.
근데 코랄하고
저 위에 있는 게 수컷이고 얘가 암컷이거든요. 이 암컷이 수컷 꼬리를 끊어 먹었어요.
야, 카라가 더
자, 여기. 얘 요즘에 약간 좀 식음을 전폐하고 있어. 밥을 잘 안 먹어.
안 먹는 애들은 줄 필요가 없어요. 이런 애들 굶겨야 돼. 이 시장이 반찬이라고. 자, 굶기면 됩니다. 자, 우리 red bearded도 한번 줘봐줘. Bearded는 곱게 주면 안 돼요. 이렇게 막 위에서 흔들어줘야지 먹어요. 아, 얘는 이상하게 먹어. 맨날 밥 먹을 때마다. 저기,
핑크 맞는 것 같은데요? 까마귀는 노란데요.
저기, 먹어. <laughs> 먹기 싫으면 먹지 마. <laughs> 자, 우리 가격 겁나 비싼 우리 기치도 한번 줘볼게요. 아, 잘 먹어. 얘가 원래 이 안에 3마리가 있었는데 암컷 하나에, 암컷 둘에 수컷 둘이어서 하나였어요. 얘가 암컷이거든요. 근데 다른 암컷한테 너무 좋터져가지고요. 서로 따로 뒀어요. 그리고 기존에 있던 한 쌍의 기치 skink는 지금 저희 통장 속에 있거든요. 아, 바닥에 있는 거 먹지 마, 바보야. 갖고 와, 갖고 와. 아유, 그냥 먹어 그냥. 자, 이 친구가 이번에 산란했던 아이거든요. 밥을 많이 먹어야죠. 알을 낳았으니까. 알 낳기 전에요, 골반이 다 보일 정도로다가 삐쩍 말라요. 근데 이렇게 밥을 주고 나면요, 금방 쪄올라요. 자, 먹어. 먹고 다 똥으로 싸먹어. 잘 먹어. 맨날 미럼, 귀뚜라미 이런 거나 먹다 가공식품 먹으니까 얼마나 맛있을 거야. 미채씨, 이거 어떻게 한 입 먹어볼래요?
사장님 먼저 드셔보세요.
저는 나이가 들어서 못 먹어요. 저는 이제 식물을 많이 먹어야 돼. 두부 같은 거 있잖아. 그죠? 자, leopard gecko도 한번 줘볼게요. 자, 먹어.
그러니까 우리 최초로 했잖아.
오케이.
간판
이래야지 파충류 밥 주는 거지. 애들이 받아 먹으면 안 돼. 이런 식으로 날려서 먹어야 돼.
저번에 <clears throat> 그때 성수 앞에서 술 먹었던 사람들 다
이 leopard gecko일까요? 이런 걸 잘 먹어요, 생각보다.
예진 씨도 그래. 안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잘 먹는다. 자, 너는 내가 특별히 건더기도 줄게.
우리만
자, 기다려봐.
못하지. 세 명만? 세 명인가? 세 명이요.
근데 핀셋이 너무 단단하면 애들이 이빨을 아예 할 수도 있으니까요. 좀 부드러운 핀셋으로 해주셔야 돼요.
안 돼.
자, 넌 여기까지만 먹고. 자, 이 친구도 한번 줘볼까요? <laughs> 잘 먹는다.
저번에 그랬어. 노조 여기 왔을 때 술 먹으면서 이게 해주고. 여기서 드셨어요? 언제요? 아,
자, 그만. 자, 이것으로 다 이번 피딩에 대한 영상은 마무리하고요. 사실 얘네 말고도 지금 줄만한 파충류들 너무 많아요. 매장인 애들 하나씩 하나씩 나눠주도록 하고, 얘는 뭐 안 먹어. 얘는 귀뚜라미만 먹어. 자, 파충류들의 특식 같은 경우는 종류들이 되게 다양해요. 굳이 맨날 똑같은 음식만 주기보다는 이렇게 개판은 아니더라도 좀 정성이 들어간 음식을 주면은 파충류들과 더 친해지는 시간을 갖게 되지 않을까요? 또 파충류들 이렇게 하나씩 먹이다 보면요, 얘네들도 사람에 대한 이런 뭐라 해야 되나 적응 같은 게 생기거든요.
입국에는 저희가 정확히
맨날 이제 먹이가 생먹이만 주기보다는 직접적으로 다 한 번씩 먹여주다 보면요, 사람과 이런 친밀도도 점점 높아져요.
13만 원짜리 있는데?
이거 보세요.
13만 원짜리는 어때요?
어느 정도 돼요? 얘는 원래 4, 50만 원 하는 친구인데요.
잘 먹고 보기 좋잖아요. 이 프리바이트가 좋아 애들이.
지금도 지금 키우는 동안에 꼬리 잘라져갖고 지금 비어드리고 새로 산다고 저러고 있는데 안 사겠죠?
밥도 잘 먹고 똥냄새도 오지고 이거 먹으면.
꼬리가 잘라져갖고 지금 키우는 것도
자, 여기, 여기 퍼먹어, 퍼먹어. 자, 여기, 여기 먹어, 먹어. 자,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평바.